안녕하세요. 최고로 저렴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티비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십정동에 초역세권 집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 호선 동암역 도보 삼 분 내 이용 가능한 집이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정남향에 막힘없는 전망을 볼 수 있는 집입니다. 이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는 최저가 매물입니다. 바로 현관으로 가서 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 화이트 프레임 중문 삼 중 슬라이딩도 잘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필름지 시공에 일괄소등 버튼 잘 나와 있습니다. 우측으로 신발장 세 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 선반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에 단차도 있고요. 공간이 널찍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거실 폭은 삼 미터 사십으로 꽤나 널찍합니다. 좌측은 필름지, 우측은 실크 벽지 나와 있습니다. 좌측에 티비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우측에는 널찍한 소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오년 천장 되어 있고 바닥은 일자 형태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가서 보여드리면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잘 들어가 있고요. 창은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정남향집이라 채광도 아주 좋고 막힘없는 전망, 완, 완벽한 뻥뷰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보셨고요. 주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형태 싱크대로 나와 있고요. 공간 아주 널찍합니다. 상부장, 하부장 널찍하고 앞쪽에 조리기구는 전기로 들어가 있습니다. 후드, 히든후드 잘 감춰져 있고요. 싱크볼도 사각 싱크볼로 크게 나와 있습니다. 식탁 자리는 위쪽에 삼 단 등 들어가 있는 곳 아래쪽에다가 식탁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냉장고는 진열 상품이긴 한데 요거는 저희가 최대한 받아보겠습니다. 장식장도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것 또한 옵션으로 저희가 최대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쪽으로 이동해서 안방을 바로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삼천삼백에 삼천백으로 널찍합니다. 위쪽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침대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은 게 앞쪽에 붙박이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 요것도 진열 상품인데 요것까지도 최대한 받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베란다가 나와 있습니다. 이쪽도 남향을 보고 있고요. 안쪽에는 보일러 들어가 있고 수도 전기 있습니다. 워시타워 이쪽에 두셔도 되고 베란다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그쪽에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 깊숙한 곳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보조 욕실이고요. 보조 욕실이라고 작지가 않습니다. 샤워실이 충분한 널찍한 공간, 칸막이도 되어 있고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거울 달린 장도 널찍하고 젠다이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방마다 온도 조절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안방 보셨고 이동해서 두 번째 방으로 가겠습니다. 두 번째 방에도 베란다가 있는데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이천구백에 이천팔백으로 널찍합니다. 베란다 방이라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두 번째 베란다 보여드리면 깊숙한 곳에 수도전기 있습니다. 딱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남는 공간에 다른 짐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가 좋네요. 이천팔백에 이천팔백으로 널찍합니다. 자녀분 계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도 막히지 않고 다 트여있는 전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방들은 다 보셨고요. 현관 쪽으로 이동해서 마지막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세권 집에 엄청 넓은 평수 가성비 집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샤워실이 충분히 널찍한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거울이 달린 장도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 단차까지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동암역 초역세권이고 가성비 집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